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이걸 팔아볼 건데요. 일단은 이게 이천 원이에요. 우편비 미포함 이천 원이고 총 합해서 오백 장 넘게 들어가 있어요. 아마 이거 아래 이것들만 해도 이천 원이 넘을 거예요. 제가 유튜브들 판매 영상이나 교환글 영상들은 다 댓글을 막아놓기 때문에 이것도 댓글을 막아놓을 거고요. 어, 구매 원하시는 분은 바로 옵치 들어오시면 되시고, 즉입만 우대하고 이게 박스가 재활용이어서 그거 불편하신 분은 구매 못 해주실 것 같아요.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릴게요. 네, 하자나 그 트레가 많아가지고 엄청 진짜 엄청 저렴하게 파는 거예요. 제가 판매를 제가 이득 보면서 판매하기에는 너무 양심이 찔려서 정말 제 이득 하나 없이 판매하는 거고요. 이렇게 소봉투 네 장, 아니 다섯 장이 들어가고, 이거 엽서 이 엽서 한 장, 이거 엽서 한 장씩이랑 이거는 봉투예요. 여기다가 뭐 넣으시면 되는 거고, 이거는 제가 아직 영상을 안 올렸는데 제가 많이 또 사기 같은 거 당했을 때 받았던 그런 거예요. 영상은 찍어놓고 아직도 그 영상을 올리면 너무 제가 화가 나서 안 올렸고, 이런 뒤태들은 이거는 덤이라고 봐주시고 되고, 이거는 오이님이 저한테 선물로 주셨던 건데 그거예요. 너무 이뻐요. 이거는 제가, 이건 제가 썼던 거여서 덤이고, 이것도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안 좋아해요. 구겨져 있는 거를 안 좋아해가지고 다 넣어드렸고, 또님 이거 한 패턴인가 들어가고, 이거 제가 심심해서 임포트 해놓은 건데 이 펭수는 어, 어, 네, 이거랑 그다음에 해리포터 포카인데 이거 이렇게 하자 있고요. 어, 이거 빼드리면 빼드릴 수 있는데 그냥 갖고 버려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그다음 마테 세 개랑 이건데 이것도 제가 많이 또 사기당했을 때 받았던 물품이에요. 그분이 준 물품들 다 처분하고 싶어서 그냥 넣어드렸고, 포카예요. 이렇게 다섯 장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쿠폰은 아마 세 장 있다가 다른 거에서 또 쿠폰 나와서 이렇게 꾸미 수봉이랑, 얘 진짜 예쁘죠? 이렇게 떡믹이랑, 이거 물품은 제가 거파를 당했는데 진짜 아이고, 이런 이게 총 합해서 이백사십팔 장인가 이백사십칠 장이 들어가요. 이것만 해도 원가가 넘었고, 일단 어, 쿠폰 한 장 더, 그래서 총 두 장이 들어가네요. 일단 이렇게 떡믹이랑 익믹들 들어가는데 이거 뒤에 이거 두 장인가 그건 엽서예요. 그 다음에 마감용 도안들은 다 제가 좋아하지 않는 도안들이거나 그래서 그 뭐지? 그 질보다 양을 더 선호하시는 분한테 이거 정말 추천해요. 어차피 다 합해서 이천 원밖에 안 돼가지고 저는 어 이거를 우편으로 보낼 수가 없어요. 양이 많아서.
그래서 반값 택배나 그냥 택배 원합니다. 택배는 삼천오백 원 받고 반값 택배는 이천 원 받아요. 무게가 꽤 있기 때문에 이천백 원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아낙네님 이 출처는 그냥 재판하시면 안 되시고 저도 이건 덤으로 넣어드렸고 이렇게 진짜로 양이 엄청 많아요. 어, 이건 두 장 들어있을 거예요. 이거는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진짜로 제가 이득 보는 게 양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없어요. 이게 대부분 트레가 많아가지고 어, 트레가 많아서 이렇게 판매하는 거거든요. 이런 스낵 캐치류도 있어서 이렇게. 그리고 즉입을 우대하기 때문에 입금일이 만약에 이 일 안에 못 보낸다 싶으시면은 구매 그냥 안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제가 기다리지를 못해가지고 잘 이렇게 돈들은 이렇게 들어가고 포장을 하고 총 양을, 양을 알려드릴게요. 지금 양을 셀 수 없으니까 제가 이백사십팔 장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이거를 이백오십 장이라고 칠게요. 저는 이것들은 포장 안 해서 갈 거고요. 이것들은 장수에 포함 안 시켰고 총 합해서 오백이십육 장인가 들어가요. 이거는 이백오십 장 줬고 그다음에 이런 것들은 이렇게 해서 갑니다. 어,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것들은 포장을 안 했고요. 이거 이십팔 장, 이거 팔십사 장, 이거 백일 장, 이거 팔십구 장 해서 총 오백이십육 장 들어갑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